자, 오늘은 STEP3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람지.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삼각형 ABC에서 AB를 2대1, 그 다음에 BC를 1대2, 그 다음에 CA를 다 내분한대요. 그럼 삼각형이 이제 있고, 전체 삼각형 S일 때 그 S 거랑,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있는 내분된 그 삼각형 넓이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 나타내시오. 일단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면 돼요. 언제였나? 중3 때였죠. 그죠? 삼각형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ABC라고 놓고, 요변의 길이를 A, 요변의 길이를 B라고 놓으면 요 끼인 각을 뭐 알파라고 약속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수레발을 긋는 순간 요 높이가 될 거고, 그 높이가 B sin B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겠죠. 그래서 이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니까 2분의 1에 변, 변 끼어 있는 사인각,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넓이를 생각해 봤었죠. 괜찮죠? 그래서 이거 지워볼까요? 불필요한 거 지우면은 이건 보조선이니까 이렇게 지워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변변 사인 끼인 각, 거기에 반띵이더라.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이용해서, 이 도구를 활용해서 우리가 삼각형 넓이의 비를 좀 알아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려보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놓고 너가 A, 너가 B, 너가 C. 그런데 이제 AB를 2대1로 내분하니까 요만큼의 길이를 3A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럼 2대1은 여기쯤에 이제 P점이 존재하겠죠? 그래서 여기 2A, A가 되겠죠. 이렇게 써볼까요? 여기다가 2A, A. 색깔 좀 달리 쓸게요. 그 다음 BC는요. BC를 1대1로 내분하니까 이렇게 놓고 이 친구를 3B라고 잡고 1대2니까 여기쯤에 있겠죠? 그럼 너는 B, 너는 2B 이런 식으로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A를 3대1로 내분하니까 요 길이를 5C라고 잡고 CA를 내분하는 거니까 여기 3대2, 그래서 이만큼의 길이를 3C, 그 다음에 2C 이렇게 놓고 생각해 보시면 될 거고, 전체 넓이가 S니까 안에 들어있는 요 삼각형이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이냐 물어보는 문제, 그지? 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천천히 볼 건데 어떻게 보냐면 요 각을 베타라고 놓을까요? 그럼 요 삼각형은 베타 입장에서 보면 전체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의 비율 관계 몇 분의 몇인지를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전체 삼각형을 우리가 S를 놨으니까 S라는 친구는 2분의 1의 변변이 됩니다. 그죠? 3A 곱하기 3B, 큰 거 보는 거예요. 그죠? 그럼 둘이 곱하면 9AB가 될 거고 끼어있는 사인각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죠? 우리가 베타로 놨나요? 아니야, B라고 놓을게요. 여기 이제 B라고 놓겠습니다. 이게 S인 건데 요 안에 있는 넓이는 어떻게 표현해? 같은 B를 갖고 있으니까 2분의 1, 2분의 1의 변, 변, 여기 A, 여기 B입니다. AB. 그리고 sin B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잘 보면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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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으니까, 그지? 이 S가 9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는 뭐겠어요? 9분의 1이겠죠. 9분의 1 S겠죠.
이해 가세요? 아, 얘가 한 개면 얘가 9개래. 그럼 이 친구는 9분의 1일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9분의 이 친구가 얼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9분의 1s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다 할 수 있겠죠. 왜? 전체 삼각형 넓이를 또 구해서 요 각을, 요 각의 입장에서 이 전체 삼각형 2분의 1 변변 sin A, 2분의 1 변변 sin A 해서 그 비율관계를 보신 다음에 전체 S에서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빼야지만 이 안에 있는 넓이가 나오겠죠. 그걸 가지고 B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더 이상 연산은 생략한다. 3번 보겠습니다. 좌평면에서 이차함수의 그래프, 얘가 지금 K로 가려져 있어요. 그죠? 그래 놓고 어떤 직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고 선분 AB의 길이가 K에 관계없이 일정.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항상 같대요. K에 관계없이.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시오. 일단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보세요. 이 포물선이 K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너무 커. 이렇게 있어요. Y는 mx를 하나 이렇게 딱 잡아줘요. 잡아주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요 길이가 무조건 일정하다는 소리죠. 어떤 K값이 같든지 간에. 선생님, K값이 변하면 이 그래프의 폭이 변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러면 이 mn은 우리가 상수일 테니까 어떤 직선이 결정되어 있다고 생각해 봤을 때 요 폭이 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렇게 놓고 대충 여기 이 직선 일정 어떤 직선입니다. 그럼 폭이 변하는 거니까 요 길이만, 요 길이랑 요 길이랑만 맞춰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지? 요 길이가 서로 같다는 걸 우리가 이해해 보시면 되겠죠. 괜찮아요? 결국 이 문제는 뭘 물어본 거냐면 두 점 사이 교점으로 풀어도 되겠지만 교점이 복잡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결국 어떤 길이가 요 길이가 무조건 K에 관계없이 일정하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빗변이 같으니까 동일 직선상에서 어떤 포물선을 그려놓고 위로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놓는데 그지? 요 길이, 즉 교점 사이에 x축과의 거리, 그 차가 일정할 수밖에 없으니 얘가 어떤 일정한 값으로 표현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됐죠? 일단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기 뭐냐면 요거 가지고 설명할까? 얘를 알파라고 놓고 얘를 베타라고 놓을게요. 얘를 베타, x좌표를. 그럼 요 길이가 얼마냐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근데 요 직선의 기울기가 m이니까 요 길이는 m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울기는 x의 증가, y의 증가량, 그지? 너분의 넓일 테니까. 그러면 요 길이가 어떤 일이 벌어져? 루트에 요거 묶어줬으니까 얼마예요? m제곱.
플러스 1에 뭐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값은 얘들아 일정한 상수값입니다. 이해 가시죠? mn은 결정된 어떤 상수예요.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일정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그죠? 자, 그래 놓고 이제 결국 이제 뭘 물어본 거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그지? 일정한 값을 생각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알파 베타, 알파 베타니까 뭐가 필요해? 교점이 필요하겠죠? 둘이 갖다가 놓고 양변에 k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x제곱 k를 곱하면 플러스 3x, k를 곱하면 플러스 k제곱에 그 다음 저기도 k를 곱해 넘겨요. 마이너스 mkx, k를 곱해 넘기면 마이너스 nk equal 0 이렇게 표현되겠죠. 정리해주면 x제곱 그 다음에 너네들이 묶여주나, 그죠? 3의 마이너스 mk x 그 다음에 k제곱 마이너스 nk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얘는 연립했으니까 연립방정식의 근이 두 그래프의 교점 x좌표이고 베타 빼기 알파 해서 요거 쓰자. 베타 빼기 알파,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우리 이제 <laughs> 잘라진 거예요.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 이렇게 표현될 거고, 얘가 뭐 해야 된다고? 얘가 일정해야 된다고. 뭐라고? 임의의 K값, 어떤 K값이 와도 일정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 우리는 근과계수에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너분의 너죠, 그죠? 그래서 MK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두 근의 곱 A분의 C니까 이 친구가 일정해야 됩니다. 이 녀석이 제곱이니까. 원래 베타 빼기 알파니까 이 친구는 이렇게 표현되죠. 이렇게. 어쨌든 너가 일정하니까 너를 제곱 때린 이 안에 게, 이 안에 값이 일정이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K 값이 오든지 간에. 그럼 전개하면 K의 지금 2차식이죠. 그래서 K에 대해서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주면 우리가 항등식에서 공부했듯이 값을 보시면 되겠죠. 자, 요 근원의 값이에요. 그러면 K를 정리해주면 K제곱, M제곱. 여기 둘 곱한 거에 두 배. 아니, 여기부터 갈게요. 마이너스 4K. 그래서 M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어떤 일정한 직선인 게 눈에 보이고, 그 다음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6MK, 여기도 나오나요? 플러스 4MK. 그 다음에 상수가 얼마예요? 이렇게 되는 건가요? 됐죠? 오케이. 자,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러면 어떤 K 값이 같던지 간에 얘가 일정해야 돼? 그럼 너가 0이고 and 너가 0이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직선이 결정되겠죠. M은 얼마니? M은 플러스 마이너스 2로 결정이 되고, 그러면 얘가 0이니까 n도 뭐가 결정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나 있으면 그죠? 이렇게 하나 더 있더라. 뭐 그런 얘기예요. 우리 별로 관심 없잖아. 그지? 뭐만 구하면 돼? AB의 길이만 구하면 되니까. 그래서 얘가 K, 0, 어떤 케이스 같든지 간에, 죄송합니다. 어떤 K 값을 갖든지 간에 너가 0, 너가 0이고 결국 이 근호안이 9가 되겠죠. 9. 얘가 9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요 안에가 9니까, 그지? 요 베타 빼기 알파는 요 길이는 우리가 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길이가 결국 3이었다는 소리예요. 3. 어디 물어봤어요? 선분 AB의 길이. 요 길이를 물어봤죠. 요 길이. 요 길이는 우리가 요렇게 구해놨죠? 그래서 M이 얼마? M이 플러스 2든 마이너스든 집어넣으면 2, 4, 4, 4, 5. 5니까 이게 3루트 5로 그래서 일정했더라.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말을 좀 못하네. 물 한 잔 마시고 해야 되겠네요. 자, 4번 보겠습니다. 그림같이 가로세로 길이가 4, 2짜리는 직사각형 주어져 놓고 이 대각선 이 녀석이랑 수직이 되도록 세팅하고, 아, 이게 지금 요 길이가 서로 같네요. 자, 그래 놓고 뭐라 그랬어? Q랑 Q'S 요 둘을 지나는 기울기를 물어봤으니 우리는 요즘에 좌표만 계산하면 되죠. 요게 요렇게 얘는 또 친절하게 X축 Y축이 오도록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런 말이 없어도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렇게 X, Y축을 세팅을 하겠죠. 그럼 요점의 좌표는 얼마라고? 4,2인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우리는 요점의 좌표만 궁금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구하러 갈 건데 일단 어떤 정보가 있냐면 요 대각선에서 수직이라는 조건이 있고 우리는 요점의 좌표만 구할 수 있으면 너랑 너랑 중점이 너니까 요점의 좌표만 구하면 이 문제는 끝이 나게 되겠네요. 요점의 좌표를 딱 보면은 선생님이 90도가 너무 많을 때는 그지? 닮은 비를 쓰라 그랬어요. 보시면 여기 알파, 여기를 베타를 줍니다. 그럼 요 90도일 거니까 요 큰 삼각형이 어떤 일이 벌어져? 베타에서 그지 90도까지는 1, 여기까지는 2, 1대 2의 비율 관계를 갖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수직이니까 여기가 알파가 되겠죠? 여기가 알파 이렇게. 그러면 너도 조그만 게 1, 쪼꼬미가 1, 긴 게 2. 그래서 여기를 K, 여기를 2K로 놓으시면 되겠죠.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4라는 친구는 제곱 제곱에 더하니까 5K 제곱이 될 거고 K 제곱은요, K 제곱은 5분의 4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됐죠? 자, 그럼 내가 궁금한 건 요점의 좌표입니다. 요점의 좌표를 조금만 크게 키워볼까요? 그림을 이렇게 이렇게 키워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요만큼만 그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M점으로 놓을게요. Q점과 Q'점을 M점으로 놓으면 이게 M점이 되는 거고 요 길이가 일단 뭐 2고 P고 뭐 이렇게 주어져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이 길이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에서 수직이니까 여기가 K가 되는 거니까 또 손의 발을 때려요.
요 각도가 여전히 베타고 여기 알파로 나눠 먹겠죠. 이해가죠? 그래서 베타에서 90도까지가 1, 나머지 긴 게 2배, 1대2. 그래서 베타에서 여기까지 얼마? 1. 그리고 나머지는 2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이 삼각형에 의해서 A 값이 결정이 될 거고 좌표가 결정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B변 K의 제곱은 너의 제곱 너의 제곱이야. 5A 제곱일 테니까 우리는 K제곱 통째를 알고 있죠? 여기다 5분의 4를 집어넣어요. 그래서 여기다 쓸게요. 5분의 4니까 A제곱은 얼마니? A제곱은 25분의 4. 그래서 A는 길이 양수니까 5분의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아, 그래서 요즘에 좌표가 결정이 됩니다. 얘가 얼마라고? 얘가 0,2니까 0,2에서 y축으로 A만큼 x축으로 오른쪽만큼 간 점이 M점이 되겠죠. 그러면 이 x좌표 0이니까, 그지? 5분의 2의 2배니까 여기는 5분의 4가 되겠죠? M점의 좌표가. 그 다음에 2에서 A만큼 뺀 겁니다. Y좌표는 2에서 이만큼 뺀 거예요. 5분의 10에서 5분의 8이 되겠죠. 요게 M점의 좌표예요. 자, 그럼 우리 뭘 구해야 돼? 요 Q'점의 좌표를 구하시면 되겠죠. 그럼 전부 다 요 점에 대해서 2배 때리면 되죠. 이해감? 이렇게, 이렇게, 그지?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그죠? 1대 2입니다. 여기까지 했죠? 그럼 여기도 X좌표도 2배, Y좌표도 너보다는 2배, 너의 2배입니다. 그래서 얼마니? 5분의 8, 5분의 16. 이 될 거고, 그러면 이제 요 점과 요 점 가지고 기울기 잡아 푸는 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둘이 빼가지고 계산하면 돼요. 그죠? 요건 뭐 생략하겠습니다. 생략! 자세한 설명은 계산은 생략한다. 자, 5번 보겠습니다. 좌표 표면에 두 점이 있어요. 요렇게 놓고 0,5 여기쯤에 잡고 0,5고요. B점의 좌표는 4,3이에요. 여기쯤에 잡아볼게요. 그래서 그래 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X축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P를 여기다 잡아볼까요? X축, P가 막 움직이는 중입니다. 그래서 AP에서 BP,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뺐을 때 최대값과 그때의 P의 좌표를 물어봤어요. 요거는 마플 시너지에 있는 문제인데 여기 아마 평가원 기출문제로 제가 알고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P가 움직이잖아요. 근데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서로 빼달래요. 그럼 빼면 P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그럼 결국은 요 길이랑 P를 원점으로 중심으로 하면서 이 BP랑 길이 같은 이렇게 원을 그려요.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가 AP에서 BP를 뺀 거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괜찮죠? 그럼 과연 이런 점을 조금만 더 한 번 더 해볼까요? 일로 가볼까요? 일로. 이번에 왼쪽에 좀 있다고 가정해볼게. 가정하면 요게 AP의 길이고 요 길이가 얼마예요? 요 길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여기 빼버리면 절대값이 없으니까 얘가 짧고 얘가 길겠죠. 이해가요? 뒤에 게 더 크다고 하더라. 음수값이 나옵니다. 그럼 최대가 되려면 어떤 일이 벌어져? 아, 여기 사이에, 왼쪽에 있으면 안 되고, 그죠? 여기 사이에 요 길이가 AP의 길이가 좀 길어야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길면 어디까지 길어? 일로 가볼까?
그래서 이렇게 AP의 길이와 A 2 prime, 그 다음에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져? 또 너를 기점으로 이렇게 요 길이랑 같은 원을 돌립니다. 원을 돌리면 이 길이가 이제 요 길이 AP에서 BP를 뺀 요 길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일로 가면 갈수록 조금씩 더 길어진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언제까지 가능하냐? 요 두 점을 연결한 요 직선을 생각해 봅니다. P가 어디에 있을 때? 정확히 이 교점일 때 얼마큼 길게 나와? AP에서, 응? 쟨 지워졌네. AP에서 어디 BP를 뺀 요 길이가 가장 최대 길이가 된다는 걸 직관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괜찮아요? 이런 거죠. 뭐 굳이 증명하자면 삼각형 보시면 그죠? AP 이 길이가 있고 그 다음 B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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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AB 이렇게 세팅해 볼게요. 그러면 <clears throat> 삼각형의 결정 조건, 만약에 P가 여기 있다고 치면 이게 삼각형의 결정이 되겠죠? 삼각형 결정 조건에 의해서 두 개 더한 게, 그지? 나머지 한 개보다는 반드시 큽니다. 그래서 두 개 더한 게 얘가 반드시 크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요. 이 친구 싹 넘기면 AP 빼기 BP, 그 길이는 선분 AB보다는 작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P가 어디에 있을 때? 이 점에 있지 않을 때. 이 점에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 AP에서 BP를 빼면 AB의 길이가 결정이 되니까 이 딱 저 선분 AB일 때가 최대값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 점들은 이 길이는 AB보다는 작을 테니까. 그럼 결국은 이 최대값이니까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루트에 X끼리 뺀 거의 제곱 16, Y끼리 뺀 거의 제곱 4인가요? 그래서 2루트 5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이 점에 그지? 점이 궁금해요. 이 점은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일 테니 이 직선의 x절편을 구하시면 될 거고, 두 점 주어져 있으니 기울기 잡아서 y절편 5로 친절히 주어져 있으니까 이 x절편 구하는 건 생략합니다. 자, 6번 보겠습니다. 요런 문제들이 꽤 많이 풀어봤어요, 여러분들이. 그지? 조금 변형이 되겠지만 일품이랑 그 다음에 자이스토리에서 풀어본 문제예요. 자, 무게중심 주위좌표가 주어져 있어요. 이 삼각형에 이거 A인데 잘렸네. 그 다음에 직선 BC의 방정식, 이 녀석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중심이 어딘가 존재하겠죠. 그래서 점 A에서 BC가 있는 수렴해봐요. 그러니까 그지? 요 삼각형을 얘를 밑변 봤을 때 이 높이를 물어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 직선의 방정식 알고 있고, 그죠? 표현해 볼까요? 이 직선의 방정식 얼마라고요? Y는 2x 플러스 1로 표현되어 있고, 그 다음 뭐 알고 있어? 무게중심 알고 있잖아. 그래서 무게중심을 이 정도만 그리면 되나요? 이런 식으로 무게중심. 요점의 좌표가 얼마라고? 2, 1, 3분의 4라는 걸 알고 있으니 정확히 무게중심이랑 이 직선 가지고 이 녀석의 수선을 받을 때는 저 길이를 물어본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뭐라고 싶어야 돼요? 아, 점과 직선이니까 이렇게 긋고 싶어야 되겠죠. 긋고 싶겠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요게 1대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왜? 꼭점에서 무게중심까지 2, 변까지가 1. 2대 1의 그런 비율 관계를 갖는구나. 그럼 우리가 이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공식. 그럼 이 길이 구한 다음에 이 길이의 몇 배가 이 길이는 이 길이의 3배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1대 3, 1대 3. 그렇게 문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럼 거리 공식. 자, 갑니다. 2x 마이너스 y. 요거는 생략 안 한다. 혼날까봐. 자, 그래서 요 거리 GH prime이라 놓을게요. 그래서 GH prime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돼요? 루트 5분의 절대값 곱하면 2 빼기 곱하면 3분의 4에 더하기 1 이렇게 표현되나요? 그러면 여기가 얘가 6이네요. 미친 거 아니니? <laughs> 얘가 3이네요. 3분의 9 빼면 3분의 5. 3분의 5니까 3이 내려오면서 3루트 5분의 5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분자 분모 그지? 루트 5씩 곱하면 5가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루트 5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디가? 요 길이 가요. 요 길이가. 그럼 요 길이는 여기에 몇 배? 3배니까 정답은 루트 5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그림을 좀 큼직하게 그리셔가지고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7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y는 x의 그래프와 y는 x가 있어요. 이 직선이 있고 원점을 꼭점을 갖고 있는 y는 x제곱. 그래서 요 안에다가 정사각형을 그지 낑겨놨어요. 낑겨놓고 문제 뭐라 그랬어? 이 ABCD의 대각선 길이 물어봤죠. 결국 한 변의 길이를 구하면 1대1대 루트이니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놓고 CD라는 친구는 이 직선이 있다는 거죠. 그죠? 그림을 좀 크게 그려서 판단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막 루트가 들어있고. 자, 일단 좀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 이거 좀 그림을 좀 크게 그려놨어요. 이거 ABCD가 안 맞나요? 아, 그냥 제가 할게요. 그냥 이렇게 그냥 돌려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뭐가 눈에 보이냐면, 얘가 정사각형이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가 1이거든요. 그럼 당연히 얘랑 얘랑 평행하겠죠. AB랑 CD랑. 그래서 요점의 좌표를 편의상 알파 그럼 알파 제곱이 될 거고, 편의상 베타 그러면 베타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요 기울기가 얼마냐면 여기서 여기 빼면 분모 베타 빼기 알파분의 여기서 여기 빼면 베타 제곱 빼기 알파 제곱 약분되는 게 눈에 보이죠? 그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됩니다. 걔가 이 기울기가 같은 거니까 기울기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관계식 하나는 잡아놓고, 두 번째는 이제 뭘 볼 거냐면 이 직선이 너무나 이쁜 직선, 그지? 여기 45도. 그러면 이렇게 X축과 평행을 잘랐을 때 여기도 45도. 그러면 대각선은 어때요? 대각선은 서로 직교하죠?
그죠? 그러니까 요 친구가 정확하게 y축과 평행, 너도 x축과 평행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좌표들을 조금 더 놓을 수 있겠죠. 네가 알파야? 너도 x좌표 알파니까 너는 알파, 콤마 알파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너네 둘이 y좌표가 같죠? 베타 제곱이야? 그럼 A점의 좌표는 베타 제곱 콤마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괜찮죠? 자, 그래 놓고 이제 뭘 또 쓸 수 있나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너네 둘의 중점의 x좌표가 너인 거 이해 가세요? 관계식 하나만 만들면 되니까. 그지? 그래서 중점 베타랑 베타 제곱이랑, 그래서 베타랑 베타 제곱이랑 더한 건 2로 나눈 게 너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끝났죠? 이미 하나 구해놨고 둘 가지고 연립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한 변의 길이를 물어봤죠? 아, 죄송합니다. 대각선의 길이를 물어봤네요. 그럼 대각선의 길이는 요 길이로 생각해 봤을 때 여기서 여기를 뺀 거겠죠. 아, 우리의 목적은 베타 마이너스 베타 제곱 얘만 잘 계산하면 되는구나 하는 걸 이해해 볼 수 있을 것이고, 자, 넣어볼게요. 베타로 갑니다. 베타 제곱. 베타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2배의 알파 대신 얼마를 넘기면 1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 그럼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요? 얘를 1로 넘기면 낫겠네, 그지? 베타 제곱에 넘어가면은 플러스 3베타인가요? 3베타가 될 거고 마이너스 2는 0이 되겠죠. 그래서 베타란 친구는 근의 공식에 의해서 2분의 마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b의 제곱 마이너스 4 ac, 그지? ac 마이너스 2인가요? 이렇게 표현될 거고 17, 8, 9, 오케이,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음수면 안 돼. 이제 베타는 양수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 값을 잡아서 요 계산 여기다 넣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좀 깔끔하게 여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렇진 않네요. 그죠? 베타값 구해서 집어넣어서 계산은 생략할 거고, 그러니까 여기 대각선의 길이가 여기가 좀 요렇게 생겨 먹었다는 소리입니다. 괜찮죠? 좀 다른 풀이가 또 있을까요? 일단 대각선이 그지 축의 그 축과 평행하다는 조건만 알고 있으면 이 문제는 그지 좌표놓고 풀면은 이 풀이가 가장 쉬운 풀이인 것 같은데요, 그죠? 승훈쌤 좋은 풀 있으면 알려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도 강의 여기까지 찍고 맨 마지막에 그 내분점 공식이 있는데요, 그죠? 내분점이란다. 죄송합니다. 내신 구하는 거인데 그 문제는 이제 생략할 거고 잘 안 되면 개인적으로 이제 문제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